오늘은 조금 색다르고 활기찬 여행을 해볼게요. 후쿠오카에 새로운 명소가 생겼어요. 어트랙션부터 미디어 아트, 다양한 체험, 맛집 모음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보스이조 후쿠오카를 소개합니다. 여기서 잠깐, 혼여행자도 극한의 아이도 재밌을까요? 제가 누굽니까? 외로움의 상징, 고독함의 결정체, 극한의 아이인 혼여행자도 너무나 재밌었습니다. 일단 한번 영상 보고 판단해 보세요. 보스이조 후쿠오카 위치는 페이페이돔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어요. 버스, 지하철 모두 접근 쉬워요. 보스이조 후쿠오카를 즐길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이고 똑똑한 방법. 한국에서 펀티켓을 구매해 가는 거예요. 펀티켓은 대표 다섯 가지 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요. 한국인 한정으로 한국에서만 구매 가능하고 펀티켓 이용 시 개별 이용권 발권보다 당연히 저렴해요. 티켓은 우리가 산큐패스 구매하는 그곳, 디스커버리 큐슈에서 살 수 있습니다. 보스이조 후쿠오카를 함께 즐기면서 펀티켓 이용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보스이조 후쿠오카는 아직 한국인 관광객에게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후쿠오카 시민들에게는 너무나도 인기 많은 장소예요. 저는 꼭꼭 평일 방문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야 좀 더 여유롭게 즐길 수 있거든요. 혹시라도 시간이 되지 않아 주말 방문하셨다면 오늘 제가 즐겼던 이 순서대로 한번 누려보세요. 도착하자마자 가야 할 곳은 츠리조. 서스펜디드 롤러코스터로 건물 옥상에 설치된 레일에 매달려 탑승자의 무게로 움직이는 아날로그 롤러코스터예요. 자신의 무게가 동력이 되기 때문에 키 백삼십 이상, 몸무게 삼십에서 팔십구 킬로그램까지만 탑승 가능해요. 어떤 건지 미리 보여드릴게요. 약간의 고소공포증이 있는 저는 살짝 두근 설렘이었는데요. 보는 것보다 훨씬 무서운데 훨씬 재밌어요. 진짜 익사이팅 그 자체입니다. 거의 에버랜드 롤러코스터를 혼자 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수준으로 무섭고 짜릿하고 재밌어요. 생각보다 길이가 꽤 길어요. 그냥 훅 내려가고 끝나는 거 아니고 이래저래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훅 내려가기도 하고 휙휙 돌기도 하고 아주 정신과 영혼이 쏙 빠집니다. 이용 시간도 꽤 긴 편이고 한 명이 다 탑승 완료해야 다음 사람이 탈 수 있기 때문에 주말에는 오픈런이 필요해요. 츠리조 이용 방법은 간단해요. 한국에서 구매해온 펀티켓을 팔 층 카운터에 보여드립니다. 티켓에 큐알코드를 인식해 츠리조용 티켓을 발권해줘요. 펀티켓으로 탑승할 스베조 티켓도 함께 발권하면 더 빠르겠죠? 츠리조와 스베조 이용 시 어떤 장식구도 착용 불가해요. 당연히 카메라나 휴대폰 들고 탑승도 어려워요. 이런저런 안전 관련 동의서에 체크하고 이제 타러 가봅시다. 사물함에 짐 넣어두고 신발도 갈아 신어야 돼요.
참고로 하네스를 착용해야 해서 스커트 원피스 착용 시 이용 불가해요. 하루 종일 뛰어놀아야 하니까 편한 바지 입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츠리조가 절경 삼형제 중 하나잖아요. 왜 절경이 붙냐면 바로 이렇게 바다와 페이페이돔 옆을 따라 레일이 형성되어 있어서요. 영상으로는 난간 안에서 찍는 거라 다 담을 수 없었는데 진짜 바다가 한눈에 탁, 도심 전경이 탁, 진짜 멋있습니다. 외부에서 탑승하는 거라 날씨가 좋지 않으면 탑승이 어려워요. 타면서 보는 뷰가 정말 예쁘니까 날 좋을 때 꼭 오세요. 다음은 스베조, 튜브형 미끄럼틀로 지상 사십 미터 높이에서 백 미터를 미끄러져 내려오는 어트랙션이에요. 역시 안전의 문제로 키 백삼십 이상, 몸무게 삼십오 킬로그램 이상만 이용 가능해요. 스베조나 츠리조 탑승 시 휴대폰 카메라 지참 불가하잖아요. 아쉬운 분들을 위해 스베조는 촬영 옵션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반 고객들은 이천 엔이지만 펀티켓 소지자는 천 엔으로 할인돼요. 카운터 뒤편에 이 키오스크 기계에서 구매하면 되는데요. 화면에서처럼 왼쪽 밑에 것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구매 내용을 다시 카운터에 보여드리면 이렇게 카메라를 주세요. 이걸 가지고 가서 탑승 시 직원분께 전달드리면 됩니다. 역시나 모든 짐 맡기고 액세서리도 빼고 준비 완료. 두근두근 떨립니다. 스베조는 왜 절경 삼형제에 포함되나요? 미끄럼틀 초반에 지붕이 투명이에요. 그래서 새파란 하늘과 페이페이돔이 훤히 보여요. 이거 되게 재밌어요. 살짝 무서울랑말랑 재미재미 가득한 어트랙션이에요. 자신의 무게와 허리 각도에 따라 스피드가 결정되어 더 누울수록 스피드가 느려집니다. 적당히 자신의 한계에 따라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 아주 호로록 빠르게 내려왔죠. 스릴 만점이었습니다. 아, 너무 재밌네요. 내려온 후 카메라를 다시 챙겨서 카운터에 가져다 드리면 이렇게 큐알코드가 적힌 종이를 주세요. 종이를 받은 후 한 시간 내로 큐알 인식해 영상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받기로 다운받으시면 돼요. 절경 삼형제 중 노보조는 펀티켓으로 이용 불가해요. 티켓 별도 구매 시 탑승할 수 있어요. 삼십 분가량 건물 외벽에서 클라이밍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체험인데요. 체력 충분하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사실 바로 다음에 소개할 브이알 체험이나 야구 체험이 엄청나게 뛰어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체력 소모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일단 브이알과 야구 체험 후 괜찮은데 싶으면 해보세요. 다음으로는 브이알 제대로 체험해보러 가봅시다. 육 층 브이월드 area에서는 정말 정말 다양한 브이알 콘텐츠가 자리해요. 펀티켓 소지자는 삼십 분 무제한 이용권을 제공해주세요. 여기 입장은 무료고 탑승 원하면 이용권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어떤 걸 탈지 어떻게 운영되는지 쓱 보고 결정하신 다음에 티켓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카운터에서 펀티켓 제시하면 이렇게 목걸이 큐알코드를 대여해 주십니다. 각 브이알 기기 탑승 전 직원분이 큐알코드를 찍고 안내해 주세요. 가장 추천드리는 거 이 자동차 기기 브이알. 브이알 고글을 착용하고 실제 운전하듯 핸들과 엑셀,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레이싱 경주하는 게임인데요. 되게 되게 재밌어요. 사막이나 우주 같은 맵을 선택해서 레이싱하면 됩니다. 중간에 바위도 떨어지고 레이저도 지져지고 엄청 재밌어요. 그리고 이 오토바이 브이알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핸들이 아닌 오토바이를 몸으로 좌우로 움직이면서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데 한 번도 운전해 본 적 없는 거라서 더 재밌더라고요. 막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는 실제로 떨어지는 느낌이 나서 너무 짜릿했어요. 이렇게 브이알 고글 착용하는 것 외에도 몸으로 손으로 이용한 것도 있어요. 시각, 청각 자극이 쏟아지는 방 안에 들어가 손에 기기를 들고 이래저래 쏘아서 하는 게임. 빙글빙글 돌고 이리저리 뛰면서 게임하는 거라 되게 재밌어요. 제가 멀미 인간이잖아요. 고층 엘리베이터를 타고도 멀미를 하는 사람이라 브이알 좀 탑승하기 전에 걱정이었는데 여기서는 멀미를 일도 안 했습니다. 되게 신기했어요. 저는 평일 방문해서 삼십 분 동안 대여섯 개의 시설을 탈 수 있었어요. 하나당 이, 삼 분 가량이고 대기는 거의 없어서 여러 개 탔습니다. 여러분도 꼭꼭 평일에 오셔서 이 자유로움을 누려보세요. 주말에는 여기 엄청 핫해서 오픈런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침부터 너무 달렸죠? 밥 먹읍시다. 보스이조 후쿠오카 삼 층엔 푸드홀이 자리해요. 큐슈 지역 대표 맛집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저는 오늘 큐슈 라멘 대회 일 위를 수상한 단보 라멘을 먹을 거예요. 펀티켓 소지자는 이 푸드홀에서 혜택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단보 라멘은 카이다마, 면 추가 일 회가 무료 제공됩니다. 힘차게 놀았으니까 단백질 보충을 위해 계란 라멘을 주문했어요. 단보라멘이 좋은 건 맛도 훌륭하지만 이 생강과 갓김치를 셀프 무제한 먹을 수 있다는 점. 단보라멘 맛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여행 때 이치란이 너무 짜서 실망실망 했잖아요. 딱 적당한 간간함에 녹진한 깊은 맛이어서 무척 잘 먹었어요. 계란도 너무나 제 스타일로 반숙반숙이어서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저만 라멘 한 그릇 배에 안 차나요? 그런 이들을 위한 펀티켓 혜택, 면 추가 일 회 무료. 와, 이거 면이 그냥 한 그릇 양에 추가네요. 어마어마해요. 그리하여 다시 또 멀쩡한 한 그릇이 되었고요. 전 이것까지도 싹싹 비웠습니다. 가격은 구백십 엔이었고요. 펀티켓으로 면 추가 무료 혜택 받았습니다. 라멘 후에는 뭐다? 아메리카노다. 후쿠오카에서는 너무나도 유명한 그 카페, 후쿠커피가 보스이조 후쿠오카에도 생겼어요. 펀티켓 고객에게는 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주십니다.
저는 유명한 아이스크림 푸딩과 아메리카노를 준비했어요. 그냥 푸딩만은 오백 엔, 아이스크림 추가는 백 엔, 그래서 총 육백 엔 나왔고요. 이 푸딩 단품만으로는 주문 어려워요. 음료 꼭 시켜야 합니다. 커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어요. 후쿠커피는 라마르조코 머신 사용하더라고요. 커피 맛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산미 살짝 있는 엄청 산뜻하고 신선한 맛이에요. 달콤한 아이스크림 푸딩과도 무척 잘 어울려요. 아이스크림 푸딩은 생각보다 달지 않았어요. 딱 적당하고 기분 좋은 달콤함. 찰랑찰랑 말캉말캉한 푸딩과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이 무척 잘 어울립니다. 가격이 좀 비싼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아이스크림을 저렇게나 많이 주는데 백 엔 추가하면 꽤 괜찮네요. 편의점에서도 저렇게 큰 푸딩은 오백 엔 가까이 하더라고요. 양이 엄청 많으니까 두 분이서 가신다면 각 커피 한 잔씩 푸딩 한 개 주문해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아직 펀티켓으로 세 곳밖에 못 갔어요. 두 곳이나 더 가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야큐파크, 야구선수가 되어볼 수 있는 곳입니다. 단순히 감상하는 박물관 아니고요. 소프트뱅크 소크스 선수들과 대결하거나 그들처럼 훈련하거나 실제 경기처럼 달리고 야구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아, 몸 움직이는 거 싫어하는 귀차니스트인 내가 괜찮을까 싶었는데 이거 되게 되게 재밌었어요. 취향과 성향에 따라 엄청 액티비티 할 수도 있지만 저처럼 서서 잔잔히 체험도 가능합니다. 서서 어떻게 잔잔히 체험 가능하냐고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입구 쪽에는 체력 테스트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악력이나 허리 힘, 민첩성 등을 시험하는데요. 연령별, 성인 기준, 프로야구 선수 기준으로 점수가 나와요. 저는 늘 십 대 소녀 수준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신기했던 것 하나, 프로야구 선수들의 구속 체험. 이거 버튼 누르면 진짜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속도로 공이 날라옵니다. 겁나 무서워요. 이렇게 날라오는 공 쳐볼 수도 있고 내 공 속도가 얼마나 되나 던져볼 수 있는 체험도 있는데요. 그건 좀 무서워서 전 잔잔하게 배트를 휘둘려 보려고요. 옆방은 공이 스크린에서 튀어나오는 거고 제 방은 가만히 있는 공을 치는 거예요. 무섭지 않고 잔잔한데 아주 재밌네요. 또 달리기 시합도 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선수를 택할 수도 있고 저처럼 캐릭터를 고를 수도 있어요. 저는 소프트뱅크 소크스의 이 캐릭터를 좋아해서 캐릭터와 대결하기로 했습니다.
아, 좋은 승부였죠. 저는 공 날라오는 게 무서워서 일부 체험은 스킵했는데요. 야구 좋아하시고 보다 활동적으로 즐길 줄 아시는 분들이라면 더 재밌을 거예요. 야구 체험 네 글자로는 그리 흥미있진 않았는데 실제로 와보면 너무나도 재밌는 게 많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뛰어다녔으니 이제 좀 잔잔하게 마무리해볼까요? 보스이조 후쿠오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시설, 팀랩 포레스트에 가볼게요. 빛으로 만든 환상적인 디지털 아트 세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역시 펀티켓으로 입장 가능해요. 벽면과 바닥, 삼면에 디지털 아트가 펼쳐지고요. 전용 앱 다운로드 후 블루투스 연동 시 이 화면 속 동물을 잡거나 물고기를 수집할 수 있어요. 환상적인 아트를 배경으로 멋진 그림자 샷도 연출할 수 있고요. 전 제 사진을 찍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냥 멍하니 보기만 했는데요. 되게 아트 멍하는 시간이 행복하더라고요. 신기하고 신비롭고 평화롭고 가만히만 있어도 되게 좋았어요. 팀랩은 이 공간이 끝 아니고 되게 되게 많은 아트가 연결되어 있어요. 동글동글한 방으로 이동. 이거 그냥 디지털 아트가 상영되는 게 아니라 움직임을 인식해요. 밟으면 소리가 나고 색이 바뀌는 등 체험의 즐거움도 있습니다. 동글동글 방에서 옆방으로 가면 꽃이 물결칩니다. 여기는 이렇게 발걸음을 인식해 꽃잎이 파도가 치더라고요. 팀랩의 경우 조금 어둡다 보니까 힐이나 굽 높은 신발, 샌들 등은 입장 불가하고요. 내부에서 사진, 영상 촬영은 언제든 가능한데 삼각대나 모노포드, 셀카봉 등은 이용 불가해요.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방에는 이렇게 꽃 동물의 숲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신기하게 이 지형지물을 미디어들이 인식해서 기어 올라가거나 뛰어넘거나를 해요. 진짜 멍하니 보고만 있어도 되게 신기하고 재밌어요. 마지막에는 꽃이 흩날리는데 이게 또 장관입니다. 제가 모든 걸 보여드리면 여러분 방문하실 때 재미없을까봐 영상으로는 십분의 일도 채 보여드리지 않았다는 점. 되게 많은 걸 담은 것 같지만 이건 일부에 불과해요. 이 동물숲에서 거울 연결 통로로 넘어가면 풍선의 방. 둥실둥실 떠다니는 풍선과 조명, 음악이 정말 신비로워요. 공간마다 다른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어서 더 재밌었던 팀랩. 여기는 아주 덥고 습한 여름에도 비가 쏟아져 내리는 날씨에도 전혀 상관없이 이래저래 놀기 좋겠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까지 한정기간 운영하는 이머시브 뮤지엄. 이머시브 역시 펀티켓으로 이용 가능하나 팀랩 혹은 이머시브 둘 중 한 곳만 방문 가능해요. 여러분 참고하시라고 이번 영상에서는 두 곳 모두 소개해 드릴게요. 이머시브 뮤지엄은 모네, 르누아르 등 여덟 명의 인상파 화가들의 칠십여 작품이 총 여덟 개의 씬으로 영화처럼 상영됩니다. 단순하게 회화 작품이 전시되는 것이 아니라 최신 씨지 기술이 접목되어 마치 그림 속에 들어온 듯 그림이 바로 앞으로 펼쳐지는 듯한 마법 같은 순간들을 만들어줘요. 이머시브 뮤지엄은 가만히 앉아 감상을 해도 되지만 내가 직접 작품 속의 일원이 될 수도 있어요. 화면 가까이로 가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요. 미술관에서 전시만 보아도 되게 뭉클하고 감동적이잖아요. 이머시브 뮤지엄은 전시 이상으로 영상과 음악이 함께 진행돼 그 감동과 벅참이 배가 되더라고요. 총 여덟 개의 씬으로 구성되고 약 칠십여 작품이 상영되지만 영상으로는 극히 일부만 담아보았습니다. 제가 다 보여드리면 재미없잖아요. 한정기간으로 진행되니까 이 기간에 방문하신다면 꼭 들러보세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까지 진행됩니다. 펀티켓으로 보스이조 후쿠오카를 완벽하게 누렸다면 대략 오후 네, 다섯 시 정도일 거예요. 마지막 일정은 후쿠오카타워 전망대로 가 멋진 야경을 보는 건 어떨까요? 펀티켓과 가이드북 함께 제시하면 입장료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좋죠? 보스이조 후쿠오카에서 후쿠오카 타워까지는 도보 약 십오에서 이십 분 거리인데요. 버스 타도 되지만 걷기 꽤 좋아요.
福岡タワー는
오늘 일정이 조금 일찍 끝났다면 일몰부터 야경까지 다 볼 수 있을 거예요. 낮 풍경과 밤의 모습이 워낙 다른 후쿠오카 타워라서 저는 해질 무렵 대여섯 시경 빠르게 후쿠오카 타워로 와서 낭만적인 모모치 해변의 모습도 담아가시길 권할게요. 저는 늘 밤에 와서 야경만 보고 가지만 말이죠. 오늘 하루 굉장히 알차고 즐거웠죠. 후쿠오카 여행 N번 차로 이제 어디 가지 고민이셨던 분들, 보스이조 후쿠오카에서 짜릿함과 감동, 즐거움과 벅참까지 모두 경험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더 재밌는 일본 여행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